안녕하세요. 황지모 한의원 원장이에요. 말씀하신 심한 잠꼬대 증상은 렘수면 행동장애 증상의 일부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밤에 잠을 자는 동안 겪게 되는 렘수면기가 있는데, 이때 뇌 활동을 하면서 꿈을 꾸는 반면 팔, 다리, 몸의 근육 및 발성에 관여하는 근육은 움직이지 않아야 해요. 그런데 렘수면 행동장애는 이러한 운동과 발성이 제어되지 않고 발생하는 것으로서 수면장애에 해당되죠. 심한 잠꼬대가 지속되면 이후 신체 근육 행동 증상 또한 발생하기 쉽고, 장기간 이어지는 과정에서 비렘수면도 지장을 받으면서 뇌기능 퇴행이 발생할 수 있어요. 결과적으로 뇌세포 퇴화로 인해 초기에는 집중력, 기억력이 저하되다가 결국 치매, 파킨슨 발병률이 상승하니까요. 수면제, 안정제, 진경제 등은 증상 완화를 위해서 흔히 처방되곤 하지만 치료제라기보다는 완화제에 가깝기 때문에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심한 잠꼬대 및 렘수면 행동장애가 발생하는 원인을 기능한의학적으로 찾아내고 그에 따른 원인별 맞춤 치료를 해주면 치료될 수 있고, 치료 후에는 약 없이도 유지 또한 가능해요.